안녕하세요, 규큐입니다. 오늘은 소니 알파 세븐의 케이지와 악세사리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촬영장에 갈 때 어떤 식으로 세팅을 해서 들고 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케이지는 SmallRig 이공팔칠이라는 케이지 모델이고요. 저는 팔십구 달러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소니 알파 세븐 알쓰리와 소니 알파 세븐 마크 쓰리와 호환되는 케이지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이라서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하지만 무게가 이백칠십 그램으로 조금 무거운 편입니다. 바디에 이 케이지만 장착을 해도 꽤 묵직해집니다. 이 케이지의 단점은 이 카메라 렌즈를 반드시 분리해서 장착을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조금 자, 이렇게 물려주고 그 다음에 렌즈를, 저는 카메라 센서에 먼지가 들어가는 거를 병적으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렌즈를 분리하는 것 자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 면에서 이 케이지는 렌즈를 반드시 분리해 줘야 된다는 점 때문에 이 점이 조금 불편합니다. 아래쪽에 볼트 하나만 이렇게 장착을 하는 방식이라서 어, 흔들릴까 걱정이 좀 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잘 맞물리기 때문에 어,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일단 한번 장착하면 아주 잘 붙어 있어요. 예, 뭐 요런 모양이 되네요. 자, 이렇게 옆에 픽디자인 앵커를 붙인 상태에서 결합을 해도 이렇게 잘 결합이 됩니다. 자, 이렇게 케이지를 장착한 상태에서 외장 메모리 슬롯 열리고요. 왼쪽에 있는 마이크 단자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모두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케이지를 장착한 상태에서 이렇게 배터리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케이지로 인해서 어떤 특정 부분이 가려지거나 뭐 방해가 되거나 그런 부분들은 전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 케이지는 위쪽에 보면은 핫슈 단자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총 두 개의 핫슈 단자를 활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지 위쪽, 옆쪽, 양옆과 그리고 아래쪽 사분의 일 인치 나사 그리고 팔분의 삼 인치 나사가 이렇게 촘촘하게 배열이 돼 있어서 확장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케이지와 함께 top handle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 top handle은 가성비가 가장 좋은 제품이고요. 일육삼팔이란 모델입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역시 사분의 일 인치와 팔분의 삼 인치 나사 구멍이 곳곳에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무게가 약 백육십 그램 정도 되고요. 저는 이 앞쪽에다가 매직암을 연결해서 필드 모니터를 장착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케이지에 이 핸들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분의 일 인치 볼트와 액세서리는 top handle을 구매하면 같이 들어있습니다. Top handle은 이렇게 두 개의 볼트를 사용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 붙여줄 수가 있습니다. 뭐 위쪽에 붙여도 되고요, 옆쪽에 붙여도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장착을 하고 단단하게 조여주면 완성입니다. 카메라를 휴대할 때 이렇게 top handle을 들고 이동을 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핸들을 통해서 또 한번 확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모로 이 핸들은 쓰임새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HDMI Cable Clamp 일육칠구 모델입니다. 이 조그만 녀석이 이십사 달러나 합니다. 무지하게 비싸죠. 필드 모니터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촬영을 하다가 케이블 쪽을 조금만 건드려도 이 모니터가 셧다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단자의 접속 상태를 조금 더 견고하게 하고자 이런 클램프 같은 걸로 어, 케이블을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한번 요것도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이 스크류를 돌려서 케이블을 고정시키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잠궈주면 어, 이렇게 손으로 툭 건드려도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이 되겠죠. 자, 요 HDMI 케이블 클램프는 다 좋은데 좀 비싸다는 게 어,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더블 ball head 매직암입니다. 무게가 약 백오십이 그램, 가격이 사십사 달러 정도 합니다. 제가 이 매직암에 대해서는 예전에 따로 리뷰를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매직암을 이렇게 핸들 앞쪽에 장착을 해서 이렇게 필드 모니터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가운데 이 큼지막한 스크류를 돌려서 ball head를 고정시켜주는 방식입니다. Ball head 방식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자유롭게 회전이 되고 변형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제가 그동안 써왔던 그 어떤 매직암 중에서도 단연 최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ball head 쪽은 따로 기름칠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전혀 미끄럽거나 하지 않습니다. 지지 하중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필드 모니터에 큼지막한 배터리를 장착을 해도 아주 견고하게 잘 버텨줍니다. 자, 그럼 케이지에 요 매직암도 한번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ball head까지 장착을 했고요. 자, 이런 모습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외장 마이크와 필드 모니터까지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장착을 했고요.
이런 모습이 됩니다. 자, 매직암으로 필드 모니터를 장착을 했고, 그리고 외장 마이크를 위쪽에 핫슈, 케이지의 핫슈 단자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top handle을 잡고 이동을 하면 되겠죠. 저는 촬영장에 갈 때 이 상태로 미리 이렇게 조립을 하고 그냥 이렇게 들고 촬영장으로 갑니다. 촬영장에 가면 시간을 굉장히 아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조립을 해서 가면 초반에 세팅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광고주가 봤을 때 이렇게 뭔가 이것저것 많이 달려 있으면 전문가의 느낌을 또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이 액세서리의 배치는 응용을 해서 그때그때 바꿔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런 조합이 아니더라도 네, 뭐 이렇게 배치를 해도 되겠죠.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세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제품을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품 링크는 아래쪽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smallrig 공홈에서 직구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